자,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 한번 봐볼게요. 자, 이 종목 무슨 종목이다? 무슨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양자기술과 관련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양자기술과 관련해 가지고는 빌 게이츠가 시장에 좀 훈풍을 가져오는 발언을 해줬죠. 빌 게이츠뿐만 아니라 젠슨황도 마찬가지예요. 실생활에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높이는 발언들을 많이 했어요. 빌 게이츠는 뭐 2, 3년이라고 했고 젠슨황은 2, 30년이라고 했나? 예측을 한 거죠. 그 기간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양자기술이라는 모멘텀을 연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게끔 누가 글로벌 big mouth들이 입을 한데 모아서 기대감을 높였다라는 거예요. 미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양자기술 관련된 종목들 주가 어떻게 됐죠? 주가 올라갔죠. 다음날 아침 뭘 봐야 돼요? 다음날 아침 뭘 봐야겠습니까? 미증시에서 이미 횃불을 켜줬는데, 양자기술 올라간다라고 횃불을 켜줬는데 그쪽 방향을 봐야죠. 상식적으로. 오늘도 10%가 넘게 올라갔죠. 아이씨티케이뿐만 아니라 양자기술과 관련된 다른 종목들의 주가 흐름도 좋았습니다. 자, 그런데 아이씨티케이 좋은 거 알겠어. 양자기술이라는 모멘텀 좋은 것도 알겠어. 그런데 오늘 주가 올라가 버린 종목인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자, 지금부터 더 집중. 여기 텔레그램 공간 오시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이씨티케이를 제가 다시 지금 언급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가 뭐다? 내일도 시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미증시에서 양자기술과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가 중요해요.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양자기술이라는 이 모멘텀, 이 섹터 안에 있는 종목들은 스몰 캡의 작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주가가 누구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개인의 수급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은 최근 들어서 기관의 수급, 금융투자 수급이 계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모멘텀이 매력적이라는 거는 그 누구라도 이해하고 인정하는 부분이죠. 거기에 더해서 스몰 캡의 작은 종목이라 주가가 올라갈 때 어떻습니까? 아주 시원시원하게 그냥 우리가 원하는 만큼 쭉쭉쭉 잘 올려줘요. 그렇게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끼가 있는 종목인데 거기에 더해가지고 또 이 종목은 뭐까지 있다? 연속적인 기관의 수급, 연속적인 금융투자의 수급까지 받쳐준 종목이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거기다가 아이씨티케이 지금 어느 자리에 있나요? 이 박스권에 갇혀서 주가를 크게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순간 무슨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대추세를 만들면서 크게 급등하는 그림을 만들어줄 수가 있다. 양자기술이라는 이 모멘텀, 오늘 내일 하다 끝날 그런 재료는 아니죠. 뭐 어디 산불이 발생했네, 그런 이슈는 아니잖아요. 산불 발생했다라는 이슈라고 하면은 사실상 유효 기간이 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양자기술과 관련해 가지고는 빌 게이츠, 젠슨황, 뭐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대척점에 있지만 지금 뭐 딥시크와 관련된 재료들까지 계속적으로 글로벌 경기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 모멘텀은 양자기술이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 안에서 가장 매수의 근거가 좋은 똘똘한 종목을 잡아서 공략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과정을 단순히 이렇게 입으로 떠들고 끝내는 게 아니라 어디서 잡아드릴 예정이다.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잡고 공략해 드릴 거예요. 잡고 공략을 해 드릴 텐데, 그런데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을 그럼 어떻게 뭐 스윙으로 지금 뭐 9,000원 이렇게 하니까 2만원, 3만원 될 때까지 주가 끌고 가 봅시다. 스윙 관점으로 뭐 한 달이 걸리건 두 달이 걸리건 한번 해봅시다 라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 아니에요. 언제? 내일 아침 시초가에, 내일 아침 개장할 때 시세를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 짧으면 5%, 많게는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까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좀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이씨티케이를 공략하고 싶다, 아니면 관심이 있다, 궁금하다, 아니면 또 내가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텔레그램 공간 입장하십시오. 입장하셔가지고 이 양자기술이라는 모멘텀 안에서 수익 볼 수 있는 매수의 근거를 다수 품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같이 한번 수익 만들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씨티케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시초가로 수익을 만들어냈던 종목인데 같이 한번 텔레그램 공간에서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2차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티케이 이 종목 기억하세요.